안녕하세요. 통합사 한국사근사 이다지입니다. 여러분, 이사 가는 거 되게 힘들지 않으세요? 보통 이사를 가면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짐을 옮기잖아요. 그런데 아예 집을 통째로 뜯어서 이동하는 게 가능한 집이 있습니다. 특히 캐나다 북서부 지방에서 볼 수 있는 바로 이런 집이죠. 우리가 통합사에서 고상가옥으로 배우는 집이죠. 캐나다 북서부 지역의 집의 특징이 바로 이렇게 땅에서 떨어져서 집이 지어진 거예요. 선생님, 저 이거 알아요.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생긴 집 봤어요. 요 아래다가 이제 주차를 하던데요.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이 공간은 주차하기엔 너무 좁습니다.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집을 지었을까요? 불안하게. 정답은 바로 기후에 있습니다. 캐나다 북서부 지역은 아주 추운 북극 밑에 있잖아요. 기후권 중에서도 가장 춥다는 한대 기후예요. 한대 기후는 다시 더 추운 빙설 기후와 덜 추운 툰드라 기후로 나뉘는데 그중에서 툰드라 기후 권역이 바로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. 한대 기후는 다시 더 추운 빙설 기후랑 덜 추운 툰드라 기후로 나뉘는데 그중에서 툰드라 기후입니다. 툰드라 기후는 여름에는 영상으로 기온이 올라오는데 10도를 넘지는 않아요. 그리고 겨울에는 영하 60도까지도 떨어지는 무시무시하게 추운 지역이죠. 이 기후에서 집을 짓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집에서는 보일러도 돌아가죠. 사람에게서 열기가 나오죠. 요리하면 또 열이 발생할 거예요. 그럼 집의 열기가 땅에 얼음을 녹이겠죠. 그럼 이 땅이 붕괴될 수 있잖아요. 실제로 툰드라 기후에서는 땅이 얼었다가 녹았다가를 반복하는데 이러한 땅을 활동층이라고 부릅니다. 그런데 지구는 중력의 영향을 받잖아요. 중력의 영향으로 활동층이 조금씩 조금씩 또 이동을 합니다. 이런 현상을 solifluxion이라고 불러요. 그러니까 이런 현상 때문에 집을 땅에 지으면 집이 붕괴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탄생한 게 고산가옥입니다. 이런 집들은 땅에서 50에서 60cm를 띄워서 지어요. 그런 다음에 집의 기둥을 활동층 아래에 있는 영구 동토층, 그러니까 영원히 얼어있는 단단한 땅에다가 박아놓는 거죠. 이렇게 지으면 땅에서 올라오는 냉기도 피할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입니다. 그래서 맨 처음에 이사갈 때 집을 통째로 옮긴다고 했잖아요. 이 기둥에 집만 짐을 옮기듯이 이동을 하는 거예요. 요즘에 건축비가 엄청 비싸졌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다 지어진 캐나다 고산가옥을 사서 통째로 옮겨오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통째로 구매해서 이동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합니다.